세상에 여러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좋게 시작하고 거창하게 시작했지만 끝이 좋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사람을 용두사미와 같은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반면에 처음에는 많은 사람의 이목을 집중받지도 못하고 별로 좋지도 않은 듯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마지막에 더 멋있어지고 더 많은 사람에게 선한 영향을 미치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두 유형의 사람 가운데 어떤 유형의 사람이 더 필요한 사람이고 또 많은 사람을 유익하게 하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십일월 마지막 주면 우리 교회는 해년마다 교회를 충성스럽게 섬기고 애쓴 일꾼들의 은퇴식을 진행하게 됩니다. 오늘은 특별히 우리 교회가 첫 발을 내딜 때부터 함께하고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헌신한 우리 서도영 장로님 은퇴를 축하하고 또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귀한 시간입니다. 무엇보다도 장로님이 교회를 위하여서 마음을 쏟아부은 것은 누구도 누구나 잘 알고 있는 부분입니다. 처음 교회가 아직 형성되기 전에 많은 부분들을 섬겨야 될 손길이 필요했고 또 손발이 되어서 띄워줘야 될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필요했습니다. 그럴 때 마다하지 아니하고 먼 거리를 기꺼이 나와서 헌신하고 섬겨주신 귀한 장로님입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교회 초기가, 초기에 교회가 선교적 사명을 감당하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귀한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기꺼이 헌신해 주셨고 선교지에 멋있는 교회를 세울 수 있도록 힘을 보태주신 귀한 장로님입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 곳곳에 여러 미디어 사역과 또한 방송과 시스템을 셋업하는데 우리 장로님이 앞장서 섬기지 않은 부분이 없을 정도로 많은 부분에 헌신을 해 주셨습니다. 아, 더 많은 부분들을 우리 장로님이 섬기고 계속해서 이어달리기를 할 수 있지만 은퇴라는 것은 인생의 마지막에 은퇴가 아니라 잠시 이제는 시무를 내려놓고 이제 후배들이 앞장서서 잘 뛸 수 있도록 아, 다년간 쌓았던 실력과 경험들을 통해서 지도하고 또 이끌어주기 위해서 사역의 자리에서 한 발 뒤로 물러나는 일입니다. 특별히 이렇게 하나님 앞에 충성을 다하고 한 발 뒤로 물러서는 우리 장로님을 위하여서 오늘 디모데후서 바울이 자기의 생을 마감하면서 하나님 앞에 고백을 했던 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바울은 누구보다도 자기의 생을 마감하면서 믿음의 아들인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면서 내가 이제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떠날 때가 다가왔다 라고 고백하면서 적어도 내가 마지막까지 이렇게 믿음의 경주를 했는데 너희들도 이렇게 믿음의 경주를 하고 너도 목회자로서 후배들 그리고 많은 믿음의 형제자매들을 양육하고 지도할 때 이렇게 지도했으면 좋겠다라고 권해주는 말씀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입니다. 칠 절 말씀을 보십시오. 바울은 당당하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저는 우리 서도영 장로님의 은퇴의 소감이 이런 마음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충성스럽게 정말 또 교회가 이전할 때에도 몸이 건강이 여의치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누구보다도 교회를 사랑하며 헌신하는 마음으로 나와서 교회 곳곳의 필요들을 돌보고 또 어, 헌신을 하기 위해서 애썼던 것을 기억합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이 어디에서부터 나왔겠습니까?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사명은 무엇인가? 내게 주신 은사가 무엇인가? 내가 싸워야 될 선한 싸움은 무엇인가를 고민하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 하나님 앞에서 봉사해야지 라고 마음을 먹으니 이런 선한 싸움을 위하여 끝까지 달려갈 수 있었다라고 믿습니다. 문제는 누구든지 선한 싸움을 향하여 달려가다가도 도중에 포기하고 멈춰선다고 하면 어떻게 그 다름질이 멋진 다름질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 바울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의 달려갈 길을 마쳤다. 다른 사람의 몫을 엿보거나 다른 사람의 몫을 빼앗아오고자 애쓴 게 아니라 내가 달려갈 길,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일, 그 일을 끝까지 완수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달렸다. 문제는 이렇게 다름질하면서도 경기의 규칙을 흐트르거나 곁길로 간다면 문제가 있겠죠. 거기에 그래서 바울은 한마디를 더 덧붙이죠. 나는 믿음을 지켰다. 경주의 원리와 원칙을 깨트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사람답게 주의 말씀에 따라서 끝까지 달려갔다라고 고백을 하는 겁니다. 적어도 시작도 주의 은혜 가운데 발을 내디뎠지만 마무리할 때는 더 하나님의 사람으로 충성스럽게 헌신하며 마무리하는 모습이지 않습니까? 성경에 보면 처음은 좋았지만 좋지 않았던 사람들이 있지요. 가장 복된 자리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열두 사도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가까이에서 주님을 섬길 수 있는 자리에 섰습니다. 누구보다도 주님의 인정을 받아서 제자들 공동체 안에서 회계를 담당하며 살림살이를 꾸려갔던 사람입니다. 그런 가도, 가룟 유다가 결국은 주님을 배신하고 마지막에는 스스로 자신의 목숨을 끊는 아픈 이야기로 생을 마감하지 않습니까? 가룟 유다만이 아닙니다. 처음에는 왕으로 축복받은 사람이었지만 결국 비참하게 자신의 최후 역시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것과 마찬가지인 삶으로 생을 마감한 사람이 있습니다. 사울 왕입니다. 그는 사무엘상 구 장 이 절 말씀을 보면 준수한 소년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을 정도로 인정을 받았고 하나님께서 그를 겸손하게 보셨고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세워 마땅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를 부르지 않았겠습니까? 성령의 기름 부음 가운데 그가 첫 출발을 했지만 교만하여지고 자기 생각과 자기 방법으로 주를 섬기고 나라를 이끌어 가려고 했기 때문에 결국 그는 폐위당하고 생명마저도 잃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시작은 좋았지만 끝이 나빴던 사람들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본문 바울도 이렇게 고백하면서 시작은 별로 좋지 않았지만 끝이 정말 더 아름답고 멋졌던 한 사람을 소개하는데 오늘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요한 마가입니다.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는데, 지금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떠나가고 이제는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는데 너가 올 때에, 디모데야, 너가 올 때에 꼭 데려와라. 요한 마가를 데리고 와라. 그가 나의 길에 유익한 사람이 되었다 라고 이야기하지요. 특별히 디모데후서는 바울이 자신의 생애 마지막에 쓴 편지입니다. 이런 생애 마지막에, 마지막에 마가에 대해 쓴 평가이니까 이 평가야말로 바울의 진심이 담긴 평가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바울은 마가를 어떻게 평가합니까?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주변에 떠나가 버린 사람들 많고 홀로 곁에서 한 사람이 섬기는 외로워진 때에 곁에 두고 싶은 사람, 그리고 끝까지 유익한 사람으로 요한 마가를 소개하고 있다는 겁니다. 바울의 일에 얼마나 유익했던지 그를 마지막에 함께할 사람으로 생각하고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요한 마가는 원래 처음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주와 함께 일을 하기 원해서 선교 사역에 동역도 하고 함께 바울과 바나바를 수행하며 섬겼던 일꾼이지요. 사도행전 십삼 장 오 절 말씀을 보면 바나바의 조카였던 생질이었던 마가로, 마가가 인정을 받고 수행원으로 함께 떠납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오 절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새 요한을, 여기에 요한은 마가 요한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안타깝게도 주의 일에 헌신하며 첫 발을 내디었던 이 요한 마가는 도중에 중도에 이 선교의 사역을 포기하게 되지요. 사도행전 십삼 장 십삼 절 보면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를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 도중하차하는 아픔을 겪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십오 장에 보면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을 떠나려고 할 때 바나바와 의견 충돌을 하게 됩니다. 그 의견 충돌의 핵심은 이 조카였던 바나바, 바나바의 조카였던 요한 마가를 데려가는 일 때문이었습니다. 바나바는 다시 한번 기회를 주고 이 요한 마가를 세우기 원했습니다. 그렇지만 바울은 첫 번 선교사역 도중 파선했던 이 요한 마가를 데려갈 수 없다라고 거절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런 마가가 다시 바울에게 인정을 받고 있다는 겁니다. 첫 번 전도 여행에서 실패하고 넘어진 이후 이 디모데후서가 쓰여질 때까지의 시간 간격을 대략, 대략 계산해 본다면 약 이십여 년 정도의 시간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가 믿음의 파선을 하고 한 번 넘어졌다가 다시 일어서서 믿음의 경주를 해 나아가는데 약 이십 년이 흘렀을 때에는 그 요한 마가에 대한 바울의 평가가 완전히 달라졌다는 겁니다. 싸우는 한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갈라서는 한이 있다 할지라도 함께 할 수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그 요한 마가가 이제는 나의 일에, 나의 곁에 두고 싶을 정도로 유익한 사람이라고 평가할 정도로 변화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빌레몬서에서 만나는 오네시모도 이런 유형의 사람이지 않습니까? 빌레몬서 일 장 십일 절 말씀을 보면 그는 빌레몬에게 완전히 무익한 사람이었습니다. 손해를 입히고 도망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 잡기만 하면 보복하고 싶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빌레몬서 일 장 십일 절 후반절에 보면 이제는 바울이 이렇게 소개합니다. 나와 내게 유익하니라.
나와 내게 유익한 사람이 되었다. 전에는 여러 가지 손해를 입히고 많은 사람의 마음속에 불편함을 던졌던 사람들이 끝에는 이렇게 정말 유익한 사람으로 변화되어 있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우리도 한 해의 길목에 서 있습니다. 마무리하는 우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주변 사람들에게 나를 보면, 나를 소개하면 그 사람이 정말 나를 유익한 사람, 정말 외로울 때 곁에 함께 두고 싶은 사람, 이런 사람으로 우리를 기억하고 있습니까? 마가가 어떻게 이런 변화를 경험할 수 있었을까요? 성경을 찾아보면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세 가지만 여러분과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사도행전 십이 장 십이 절 보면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마가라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여러분, 이 요한 마가는 성경의 곳곳에 나오죠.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마가의 다락방, 예수님의 최후의 만찬이 있었던 다락방, 아마도 성경학자들은 다 마가의 다락방이 바로 이 요한 마가의 어머니의 집이었을 것이다 라고 추정합니다. 실제로 어, 만약에 실제로 이 집이, 마리아의 집이 요한 마가의 어머니의 집이라고 하면 여러분, 그곳이 기도의 처소로 계속 쓰여지고 기도의 처소로 쓰여졌다고 하면 오늘날 교회로 사용되어졌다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적어도 이 요한 마가가 믿음의 길에서 한 발 옆으로 비켜놨다가 다시 정도를 거두며 유익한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어디 있었겠습니까? 믿음의 어머님의 영향력이 아니었을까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 집이 기도의 집이었다고 하면 그의 어머니는 그곳에서 얼마나 기도했겠습니까? 저는 확신합니다. 한 사람이 변화되어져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변화되는 일은 성령의 역사밖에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밖에 없습니다. 부패하고 온통 죄성으로 가득 찬 우리의 인생이 어떻게 새롭게 뒤집어질 수 있겠습니까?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어머니 이 마리아의 기도는, 마가의 어머니의 기도는 그를 바꿔 놓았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직도 우리 안에 변화돼야 될 많은 부분이 남아 있습니까? 또 아직도 변화되지 않는 사람 때문에 가슴 아파하고 있습니까? 마리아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도 배우십시다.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십시다. 하나님이 변화시키고 하나님이 새롭게 하시고 모든 사람에게 유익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다듬어 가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도 기도의 사람들로 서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골로새서 사 장 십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더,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 마가에 대하여 너희가 명을 받았음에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이렇게 얘기하죠. 바나바는요, 특별히 위로의 사람입니다. 여기 위로의 사람이라는 것은 사람들을 격려하고 권면하고 세워주는 것을 좋아했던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런 삼촌이 요한 마가에게는 있었습니다. 한 번 넘어진다고 해서 한 번 실패했다고 해서 그를 내치는 사람이 아니라 끝까지 믿어주고 다시 서서 다시 주의 일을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했던 좋은 삼촌을 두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은 한 번 실패를 했던 바나바를 용서하지 못했습니다. 그를 믿지 못했고 이 차 전도 여행 때 제외시켰습니다. 그러나 바나바는 바울과의 결별을 감수하면서까지 조카 바나바를, 조카를 바나바는 믿어주었고 요한 마가가 다시 믿음의 경주를 할 수 있도록 세워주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사, 우리, 우리가 알고 있는 사울, 초대교회에 잊을 수 없는 귀한 선교 사역을 감당했던 바울, 그가 어떻게 믿음의 제자들에게 소개를 받았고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이 복음전도 사역에 어깨를 나란히 하며 달려갈 수 있었겠습니까? 하나님의 역사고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렇지만 누구보다도 그를 믿어준 바나바가 있었기 때문에 바나바가 그에게 가서 기도했고 그 눈을 띄워주었고 또 다메섹의 제자 공동체에 그를 소개해 줬을 뿐만 아니라 믿어주었기 때문에 결국 바울이 바나바와 함께 믿음의 길을 떠나면서 하나님의 일꾼으로 견고히 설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한 마가에게는 이렇게 좋은 삼촌이 있었습니다. 저는 우리 보배교회 성도들이 또 오늘 은퇴하는 우리 서도영 장로님이 이렇게 좋은 바나바 같은 삼촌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곁에서 손잡아 이끌어주고 그들을 지지하고 한 번 실패했다고 버리는 게 아니라 실패한 그 자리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징검다리가 돼주고 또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옆에서 손잡아 이끌어준다면 우리 주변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세워지지 않을 사람이 없을 겁니다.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이 쓰실 수 있는 통로로 사용되는 겁니다. 내 이기심, 내 욕심 잠시 내려놓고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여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울 수 있도록 헌신하고 또 바나바와 같은 모습 바라고 소망하며 닮, 닮아가서 우리를 통하여서 더 많은 믿음의 형제자매들이 견고하게 사는 복을 누릴 수 있기를. 그래서 교회 안에 어제보다는 내일이, 내일보다는 모레가 하나님이 쓰실 만한 일꾼으로 흘러넘치는 이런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어머니, 좋은 믿음의 삼촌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신앙의 좋은 스승도 있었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십삼 절 말씀을 보면 베드로는 이 요한 마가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하느니라. 마가를 소개하는데 베드로는 내 아들이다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성경에서 자기의 진짜 혈연관계 아들이 아닌데 아들로 소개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입니까? 믿음의 아들들이죠. 여러분, 그렇다고 하면 베드로가 요한 마가를 내 아들이라고 소개하는 걸 보면 적어도 신앙적 양육을 하고 믿음의 교훈들을 가지고 그를 세워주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그런 점에서 마가가 이런 놀라운 변화를 일으키고 갈수록 마지막이 더 좋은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좋은 스승이 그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보배교회 성도들이 좋은 스승을 만날 뿐만 아니라 또한 좋은 스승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스승이 무엇입니까? 선생이라고 얘기할 때 먼저 난 사람 아닙니까? 우리가 먼저 나서 먼저 배운 것이 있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언가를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주셨다고 하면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나를 드러내고 나를 자랑하라 함이 아니고 내가 먼저 배우고 깨달은 것들을 우리의 후배들과 함께 나누면서 그들도 함께 하나님을 바라보며 마치 바울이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은 것처럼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고 당당하게 소개했던 것처럼 우리를 또 교회 안에서 우리의 믿음의 후배들에게 나를 본받고 나를 따라오십시오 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믿음의 선진 스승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우리 교회 안에서 내 아들 명진아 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내 아들 마가라고 베드로가 요한 마가를 부르는 것처럼 누구는 참 내 아들이에요 라고 이렇게 추천서를 쓰고 보증할 수 있는 이런 믿음의 양육과 믿음의 섬김이 우리 교회 안에 견고히 서기를 소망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여러 가지 많은 은혜가 있습니다. 그런데 적어도 마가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쓰임 받는 데에는 좋은 기도의 어머니, 그리고 그를 믿어주고 항상 다시 세워주는 삼촌 바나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 안에 견고하게 서서 그 말씀을 하나하나 되새기며 걸어갈 수 있도록 이끌어주고 가르쳐준 스승 베드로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요한 마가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모든 사역을 잘 마무리하고 갈수록 더 멋진 모습으로 은퇴하시는 우리 서도영 장로님, 요한 마가가 변화되어져서 많은 사람에게 유익하게 된 것처럼 이제 장로님께서 시문은 내려놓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오늘 이 요한 마가 같은 수많은 사람들, 흔들리고 주저앉아 있고 넘어진 사람들 다시 붙잡아 일으켜주고 세워주는 어머니와 같은 기도, 삼촌과 같은 믿어줌, 그리고 베드로와 같은 스승의 지도로 우리 보배 교회가 더욱 견고히 설 수 있도록 섬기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장로님 되시고 또 우리 모든 교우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